구원의 확신 십삼 번 영원한 상급 유다서 일 장 십 절 말씀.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는도다. 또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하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여기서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거짓 교사들, 거짓 형제들을 말해요. 이들은 교회 안에서 이 사람 저 사람들을 만나며 지도자를 헐뜯고 비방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어요. 천사장 미가엘도 마귀를 정죄하지 않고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고 했는데 거짓 교사들은 교회에 들어와서 복음에 대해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서 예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헐뜯고 비방하고 방해하면서 교인들을 충동질했고 이성 없는 짐승같이 분별도 못하고 속아서 교인들을 멸망의 길로 몰아넣었어요. 성경에 나오는 역대 왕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표현하시는지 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왕들을 악하다, 짐승이다 라고 하셨어요. 다니엘 칠 장 십칠 절에
그 네 큰 짐승은 네 왕이라. 세상에 일어날 것이로되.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일생은 하나님 보시기에 한마디로 악을 행하였다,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하셨어요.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다윗의 왕의 일생을 이렇게 정직히 행하였다고 한마디로 말씀하셨지요. 아합 왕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음이라.
아합은 그의 일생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한마디로 말씀하셨지요. 역대하 삼십육 장 팔 절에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가증한 일과 그 심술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김의 일생을 심술이라고 하셨지요. 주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어떻게 한마디로 말씀하실까요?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인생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저희를 시험하시리니 저희로 자기가 짐승보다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정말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지요. 전도서 삼 장 십구 절에
인생에게 임하는 일이 짐승에게도 임하나니 이 둘에게 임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이에 죽음같이 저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우리 인생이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면 정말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겠지요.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배 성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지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께 항상 예배 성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가장 최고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어요. 교회에서 이승 없이 날뛰는 짐승 같은 자들이 해방하지 못하도록 사역자들은 철저히 관리해야겠지요. 유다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좇아 멸망을 받았도다.
이렇게 교회를 해방하는 자들은 결국 멸망을 받게 되어 있어요. 또 이런 자들이 가인의 길을 행했다고 했지요. 성경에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아벨의 길과 가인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 좁은 길과 넓은 길, 천국길과 지옥의 길이 있어요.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과 반대되는 길은 가인의 길이다. 발람의 어그러진 길이다. 고라의 패역한 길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 모든 길은 하나님을 떠나 다른 길로 가는 멸망하는 길이에요. 아벨의 길과 가인의 길은 어떻게 다를까요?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드렸다 하지 않고 왜 제물을 삼아 드렸다고 했을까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나름대로 아무거나 제물로 삼아서 드리면 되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 그대로 드려야 마땅하지요. 제물로 삼았다는 것은 무엇으로 드려야 할지 잘 몰라서 드린 게 아니고 다 알고도 자기 생각대로 드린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충성봉사 헌신한 것으로 충분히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금 가인과 같이 자기가 한 것으로 제물을 삼아 드린 것과 같아요. 그러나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고 했는데 그러면 양의 첫 새끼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신명기 십오 장 십구 절에
너희의 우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이 매년에 여호와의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수소의 첫 새끼는 하나님께 드리고 멍에를 씌워 부리지 말라고 하셨지요. 여러분이 소를 정성을 다해 키워서 처음으로 출산을 해서 수송아지를 낳았다면 어떤 표정을 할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할렐루야 만세를 부를까요? 암송아지를 낳았으면 열 마리 정도는 더 낳게 했을 텐데 하고 몹시 아쉬워했을까요? 우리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문제지요. 소를 기르는 자들에게는 이런 법이 있었어요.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그러셨을까요? 양의 첫 새끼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털을 깎아 이익을 취하는 것도 금하신 거예요. 소나 양의 첫 새끼는 하나님의 택하신 성전에 들여서 거기서 가족들과 함께 먹으라고 하셨지요. 이렇게 아벨은 믿음으로 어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경이, 이 어린 양은 곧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시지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곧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셨어요. 꿈나무들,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실 때 누구 죄도 지고 가셨나요? 다 같이 내 죄도 지고 가셨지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지고 가셨어요. 아벨은 장차 구세주가 오셔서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영원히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이 첫양을 드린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양이 희생될 때에 가죽옷을 입을 수 있지요. 예은이, 이 희생된 양이 곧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시지요. 아담과 하와에게 이 가죽옷을 입혀주실 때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들려주신 거예요. 아담은 아벨에게 전해주어서 아벨은 같은 믿음으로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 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양 한 마리를 가지고 가족이 다 먹기에 너무 많을 것 같으면 이웃과 함께 먹게 했어요. 이 말씀을 현대 성경으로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
너희는 이스라엘 모든 회중에게 알려라. 이달 열흘 날에 각 집안의 가장들은 각 집안마다 새끼 양을 한 마리씩 마련하여라. 만일 식구수가 너무 적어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을 경우 이웃집과 함께 식구수를 계산하여 한 마리씩 마련하여라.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어라. 이달 열흘날 각 가문에 어린 양 한 마리씩 곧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여라. 한 가족의 식구 수가 너무 적어서 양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가까운 이웃에서 그만큼 사람을 더 불러다가 함께 먹도록 하여라.
각 가족대로 모여서 흠없는 양이나 염소를 한 마리 잡아서 식구들이 먹는 양을 계산하는데 만약에 많이 남을 것 같으면 이웃집과 같이 먹어도 된다고 하신 거예요. 양 한 마리 잡으면 은영자매 식구가 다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부모님도 모시고 같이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도 남을 것 같으면 비전하우스 식구들도 부르면 돼요. 함께 모여서 식사할 수 있으면 정말 감사하지요. 어린 양 예수님의 몸으로 전 세계 인류를 다 구원하셨고 예수님은 내 죄뿐만 아니라 온 세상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셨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꿈나무들, 온 세상 죄 속에는 누구 죄도 포함되나요? 내 죄도 포함되지요. 그래서 이 은혜가 나에게까지 올 수 있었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십사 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함께 계셨는데 양과 이 주 동안 함께 지냈으면 정이 듬뿍 들었을 텐데 그런 양을 잡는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지요. 식사 조절하는 것도 양을 줄이면 계속 배고프고 어지럽고 죽을 것 같다고 호소하다가 이 주가 지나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잠잠해진다고 해요. 왜 이렇게 이 주 동안 집에 있게 했다가 잡게 하셨을까요? 내 죄 때문에 사랑하는 양이 대신 죽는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게 되겠지요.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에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양의 피는 문에 바르고 고기는 구워서 발효되지 않은 빵과 쓴 나물과 같이 먹게 했어요. 언제까지 먹을 수 있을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 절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유월절날 밤에 먹고 아침까지 남은 것은 다 불태우라고 하신 거예요. 왜 다음 날에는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어린 양 예수님의 고기는 일평생 한 번 먹는 것으로 단번에 지옥 갈 모든 죄가 씻어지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몸으로 단번에 드린 제사는 영원한 제사라 영원히 온전케 하셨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짓는 죄를 날마다 회개해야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지옥 갈 모든 죄를 단번에 해결하신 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한 손에 지팡이를 잡고 먹었으면 상추 쌈은 못 사 먹겠지요. 그리고 급히 먹으라고 하셨는데 천천히 먹으면서 얘기할 시간도 없겠지요. 왜 이렇게 하실까요? 빨리 출애굽해야 하니까 속히 든든히 먹고 서둘러 출발해야지요. 출애굽했을 때의 실제 상황을 재현하면서 이때의 그 일을 그대로 기념하는 거예요. 유월절은 히브리어로 페사흐, 건너뛰다, 넘어가다 라는 뜻의 말에서 왔어요. 무엇이 넘어갔을까요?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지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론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애굽의 재앙이 내릴 때 하나님은 문에 무엇을 보신다고 하셨나요? 양의 피를 보셨지요. 문 인방 좌우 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어야만 죽음의 재앙이 지나갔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문에 무엇을 보실까요? 오직 어린 양 예수님의 피를 보셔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만이 지옥의 형벌에서 우리를 건져줄 수 있어요. 우리의 표적은 곧 이 예수님의 보혈의 옷을 입고 있어야 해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옷은 짐승이 희생될 때만 입을 수 있지요. 이 옷은 신약에서 어떤 옷이라고 했나요? 제일 좋은 옷이라고 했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예수님께로 오면 제일 좋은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아들의 신분도 보장해주는 가락지도 끼워주시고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어 이제 자유인으로 발에 신발도 신겨주셔요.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이사야는 이 가죽옷을 구원의 옷, 의의 겉옷, 신랑 신부가 단장한 옷 같다고 했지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꿈나무들, 그리스도가 곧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시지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옷을 입을 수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아벨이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얻었는데 우리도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가인이 드린 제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아벨처럼 그렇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창세기 사 장 오 절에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과 그 제물은 왜 열납지 않으셨을까요? 그 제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가인처럼 자기가 무엇을 한 것으로 천국 가려고 나름대로 열심히 교회 다니고 있는데 그 믿음으로는 천국 갈 수 없는 심각한 문제를 모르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착한 일 많이 하고 충성봉사 헌신했어도 그런 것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어요. 왜 그럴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이지요. 꿈나무들, 열심히 충성봉사 헌신한 것은 어디에 해당되나요? 상급에 해당되는 것이지 죄를 해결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믿을 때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어요.